돈 안들이고 평생 즐길수 있는 시니어 취미생활 1위는 바로 이것입니다. 50대부터 80대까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취미생활 추천. 나이 40이 되었을 때다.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40이라니 갑자기 어른이 된 느낌이 들었다. 40이라면 인생의 반환점에 이른 나이인데 과연 직장 생활을 언제까지 할 것인가 하는 생각도 났다. 매체 보도를 보니 주된 직장에서 퇴직하는 나이가 50이라고 한다. 일단 나이 50에 퇴직하는 계획을 세웠다. 그리고 은퇴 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며 먼저 살았던 사람들의 발자취를 찾아보았다. 그러다가 어느 날 눈에 띄는 글을 발견했다. 19세기 폴란드 시인 노르비트가 쓴 글인데 그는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세 가지 일이 필요하다고 한다. 세 가지 일이라고? 그게 뭐지? 바로 먹고 사는 일, 재미있는 일, 의미 있는 일이다. 그에 의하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부족하면 삶이 드라마틱해지고 두 가지가 부족하면 비극이 된다고 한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의 일이 균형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글의 요지다. 그의 주장에 고개가 끄덕여졌다. 세 가지 일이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이를 중심으로 은퇴 계획을 세웠다. 첫째, 먹고 사는 일이다. 돈이 많은 부자라고 해서 모두 행복할 수는 없지만 먹고 살기가 어렵다면 그것도 행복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므로 최소한 먹고 사는 것이 해결되어야 한다. 둘째, 목숨을 바칠 정도로 재미있는 일이다. 많은 사람이 은퇴 후에 무엇을 할 것인지 고민하지만 좋아하는 일을 물어보면 대개 없다고 한다. 그래서는 곤란하다. 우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아야 한다. 셋째, 의미 있는 일이다. 사람들은 내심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한다. 자신도 이 땅에 흔적을 남기고 싶은 것이다. 그러나 먹고 살기에 급급해 막연히 그 일을 뒤로 미룬다. 은퇴는 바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다. 직장 생활을 할 때 가까운 친구들과 가끔 책을 읽고 독후감을 나누었다. 언젠가 이들에게 은퇴하면 투자클럽을 하나 결성하는 것은 어떠냐고 물었다. 그랬더니 다들 좋다고 맞장구를 쳤다. 우리는 매월 격주간으로 두 번씩 모이기로 하고 몇 가지 원칙을 정했다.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한다면 수익을 올리기보다 손실을 보지 않는 쪽에 더 비중을 두었다. 모두가 공감하면 투자하지만 한 사람이라도 부정적이면 투자하지 않았다. 물론 이렇게 내린 결론이 늘 옳았던 것은 아니다. 그러나 토론하는 과정을 통해 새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었고 적어도 편견에 빠져 그릇된 결정을 내린 적은 없었다. 이 모임은 지금도 하고 있다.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는 속담도 있지만 자주 만나다 보면 정도 두터워지기 마련이다. 은퇴 후 인연을 많이 정리했는데 투자클럽은 내가 참석하는 몇 개 안 되는 모임이다. 나는 투자클럽을 통해 먹고 사는 일의 일부를 수행하고 있다. 퇴직할 무렵 이웃에 사는 성당 교우가 내가 학교 다닐 때 드럼을 친 것을 알고 몇 사람이 모여 밴드를 결성하자는 제의를 한다. 악기를 손에 놓은 지 오래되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의 제의에 응하고 음악학원에 등록하여 다시 드럼을 익혔다. 이미 기초는 다져있는 터라 두어 달 배우다 보니 예전의 감각을 되찾았다. 내친 김에 콘트라베이스도 배웠다. 그때부터 동네 이웃들과 밴드를 결성하여 10여 년 이상 정기적으로 연주회를 개최했다. 우리 밴드의 연주는 조용히 감상하는 여타 음악회와는 달리 맥주를 한 잔 걸치고 박수로 호응하며 때로는 춤을 추기도 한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지인이 음악회에 와본 후 우리나라에 이런 문화가 있는지 몰랐다고 하며 즐겨 참석했다. 동네 이웃과의 음악회를 통해 재미있는 일도 추구한 셈이다. 그러다가 어느 날 비보를 접했다. 회원 한 사람이 불의의 사고로 불귀의 객이 된 것이다. 그 후 팀을 해체했는데 그와의 추억을 떠올리면 지금도 그때가 그립다. 10여 년 전 매체 보도를 통해 영국의 제3기 인생학교 U3A University of the Third Age가 있는 것을 알았다. 노인이 돌아가시면 도서관 하나가 불탄다는 격언이 있다. 시니어들은 생을 살며 터득한 경험과 지식을 주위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어 한다. 그러한 원리로 설립된 것이 바로 영국의 인생학교다. 나는 이런 학교가 우리나라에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2012년 보건복지부가 주최하고 국민연금공단이 주관한 은퇴 후 8만 시간 디자인 에세이 공모전에 나의 생각을 요약하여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학교란 제목으로 응모했는데 시류에 맞는 주제인지 대상에 뽑혔다. 여기에 힘입어 2013년 분당에 아름다운 인생학교를 세웠다. 그리고 2020년에는 위례신도시에 위례인생학교를 추가로 설립했다. 인생학교가 분당과 위례에 설립된 후 여러 기관과 시민들이 찾아왔다. 앞으로 인생학교가 지역 곳곳에 세워질 것으로 전망한다. 최근 경기도 관계자와 산하도시의 인생학교 설립을 모색하고 있다. 인생학교는 단순히 지식만 나누기보다 은퇴 후에 뭘 할지 모르는 이웃들에게 여러 가지 팁을 전해주고 친구가 되기도 한다.
통계청에 의하면 우리나라 노인의 자살률이 OECD 국가 중에서 1위라고 하는데 인생학교가 전국으로 보급되면 자살률도 어느 정도 낮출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다. 인생학교 설립은 내가 추구했던 의미 있는 일 중에 하나다. 지금까지 노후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일 세 가지, 즉 먹고 사는 일, 재미있는 일, 의미 있는 일의 사례를 소개했다. 사람마다 가치관이나 관심사 그리고 경제적 눈높이가 달라 어느 것이 정답이라고 딱히 정할 수는 없으나 노르비트가 권한 세 가지 일이 인생 이막을 살아가는데 해답은 줄 수 있다고 본다. 흔히 은퇴 준비라면 먹고 사는 일에만 치우치기 쉬운데 세 가지 일이 균형을 이루도록 후반생을 잘 설계해야겠다. 더봄 가장 필요한 은퇴 준비는 돈보다 놀거리. 직장에서 퇴직한 사람 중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오로지 재무에만 관심을 가진 탓입니다. 마땅히 할 일이 없다 보니 다시 직장에 재취업하려 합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이해하지만 먹고 살만한 사람도 그렇습니다. 왠지 일하지 않으면 불안합니다. 오로지 일에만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일에만 열중하다 보니 놀 줄은 모릅니다. 돈이 좀 있는 사람은 기껏해야 골프입니다. 물론 골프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골프만 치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 아깝습니다. 학자들의 전언에 의하면 우리 인간은 신이 주신 능력의 5% 정도, 천재라 하더라도 1015%밖에 쓰지 못하고 죽는다고 합니다. 어느 예술가의 푸념입니다. 자신의 친구는 직장에서 대표를 오래 역임하여 돈은 많은데 맨날 골프만 치며 놀 줄은 모른다고 개탄합니다. 반면 자신은 오페라도 보고 싶고 놀거리는 많은데 돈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한쪽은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이 많은 건지, 그리고 다른 쪽은 놀기만 해서 돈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균형된 삶을 설계해야겠습니다. 한때 독자들의 인기를 끌었던 책인생 수업 저자이며 평생 죽어가는 사람을 돌보았던 정신과 의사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박사는 인생을 놀이에 비유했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아주 먼 별에 있으며 삶은 지구별에 잠시 소풍 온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저 잘 놀다 가면 된다고 사람들을 격려했습니다. 흔히 사회에서는 어른들이 노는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이는 아이들만의 소일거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존재의 생명력입니다. 놀이는 마음을 젊게 하고 일에 활기를 불어넣어주며 인간관계를 잘 맺게 합니다.
퀴블러 로스 박사는 놀이가 삶을 가장 충만하게 사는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느라 놀 줄 몰랐다면 이제부터라도 배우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놀이가 좋을까요? 어느 연구원에서 60대 이상을 대상으로 취미 생활을 어떻게 하나 물었더니 1위가 TV 시청이었습니다. 하루에 무려 3시간 이상을 TV를 보는 데 쓴답니다. 물론 TV 시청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걸 습관적으로 본다는 겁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실시한 중년층의 욕구조사에 의하면 노후에 하고 싶은 활동으로 젊어서 하지 못했던 취미생활이 42.3%로 1위를 차지했고 자원봉사가 16.8%로 2위에 올랐습니다. 은퇴 후에는 재미있는 일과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욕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머릿속으로는 여행이나 악기 연주 같은 취미 생활을 생각하지만 정작 여가의 대부분을 TV를 시청하는 데 할애했습니다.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이 꿈꾸는 건 퇴사 후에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란 다른 사람에게 구속되지 않고 온전히 자신의 의지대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나 TV 시청은 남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그저 구경만 하는 수동적인 취미입니다. 이런 취미 활동은 아무리 오랫동안 지속해도 능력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반면 능동적인 취미 활동, 이를테면 악기 연주, 글쓰기, 사진 찍기, 그림 그리기 같은 활동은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겠지만 하면 할수록 익숙해지면서 능력으로 발전합니다. 어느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1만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퇴 후 남아있는 시간을 잘 활용할 수만 있다면 몇 가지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남은 후반생을 살면서 여러 분야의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는 한두 가지 분야의 전문가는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은퇴자들이 선호하는 활동이 자원봉사이기도 한데 전문가가 되면 그 재능을 여러 이웃에게 나누어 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때 행복을 느끼는지 조사했더니 바로 남을 도와줄 수 있거나 무언가를 창조할 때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최근 퇴직한 후배가 앞으로 여가 활용에 대해 상의하려고 저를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먼저 퇴직한 것을 축하하고 무엇을 하고 싶냐고 물으니 결과물이 있는 취미가 좋겠다고 하며 그림을 배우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꿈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에게 그림을 배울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흔히 노후 준비는 재무관리만 생각하는데 가장 좋은 노후 대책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발견하는 것이며 그리고 그걸 배우는 일입니다.
우리 주변에 잠시 눈만 돌리면 놀거리를 가르쳐주는 곳은 많습니다. 우리 인생학교로 오셔도 좋습니다. 놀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놀이를 통해 치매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노는 것에 너무 부담을 갖지 말았으면 합니다. 놀기에도 우리 인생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당신의 후반생을 응원합니다.